이거 미쳐 돌아가는구나. 자, 이제 남아있는 것은 민주당 안에서 검찰 조직을 유지해야 되겠다는 자가 나타나서 집단적으로 움직인다. 이들은 이재명 정부에도 들어가 있고 법무부에 들어가 있고 민주당 안에서도 있다. 국힘이 나와서 이거 지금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면 국힘이 아닌데 왜 민주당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피해를 받고 우리가 뽑았던 대통령이 그게 가장 큰 피해자이라는 걸 뻔히 알면서 이 문제를 거꾸로 돌려서 검찰을 법무부 산하에 다시 두자라는 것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와서 이야기하세요. 숨어서 이야기하지 말라고. 저는 이야기하는 거는 설설설 바람 피우듯이 부채질하면서 냄새 풍기지 말고 왜 이것이 필요한지를 봉국이 나와서 이야기하든 이진수가 나와서 이야기하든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하든 검찰국장이 나와서 하든 다 나와 올 국회에서 그래서 토론하고 논쟁한 거 아닙니까? 국민을 국민을 위해서 자기 마음대로 결정할 권한 가진 사람 누가 있습니까? 선출직 공무원들이 임명한 공무원들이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이 이걸 원해서 정했는데 국회가 입법을 하겠다는데 아니면 나와서 직접 얘기해서 논쟁하고 토론하라. 대통령을 한 이야기가 뭡니까? 그렇게 이 문제가 심각하면 다 나와서 토론하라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것이 대통령의 의중이 무엇이다 아니다. 저는 판단하는 것이지만 다 나와서 이야기하라. 왜 숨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당장 나와서 이야기를 해서 왜 그것이 필요한지.